뉴스공장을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서울대 법학대학원 명예교수인 한인섭 교수님이 출연해서 조국 대표의 사면에 대해서 조목조목 그 당위성을 설명했습니다. 처음엔 진지했다가 중간엔 유쾌했다가 마지막엔 눈물을 쏙 빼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진행하던 김어준 총수도 잠시 할 말을 잊게 만든 먹먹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김어준 총수가 고정 출연을 제안할 정도로 명쾌했던 한인섭 교수님의 출연 장면을 소개합니다.
팔일오가 머지않아서 조국 전 대표 사면 관련 몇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인섭 서울대 법학전문대학 명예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한인섭입니다.
자, 그 전문가들한테는 꼭 그 질문을 먼저 드려보고 싶어요. 왜 하필 조국이 이 검찰 사냥의 표적이 됐을까요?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어, 조국, 그, 저는 교수라고 부르는데요.
예.
어, 조국 교수는, 어, 민주개혁론자이고, 어, 평생 동안 검찰개혁에 아주 초점을 맞춰서 그, 뭐, 여러 가지 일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검찰개혁을 가열차게 추진할 위치를 갖게 됐어요. 법무부 장관.
음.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는,
그런 주장을 해왔고 평생.
예, 아니, 검찰개혁을 포함한 민주개혁을 계속 추진해온 학자지요.
예. 학자로서 법무장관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법무부 장관이 되, 되면 이제 검찰개혁이 불가역적으로 진도가 나갈 것이다 라고 하니까 그에 대해서는 어, 기, 검찰 기득권자들이 완전히 틀어막아야 되는 거죠.
나갈 거예요.
뭐 거기다가 조국 대표가 인기가 너무 있었던 거 아니에요? 국민들 인기가. 그러니까 아마
그것도 본인 앞으로 정치 행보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윤석열은 당시에 이제 자기가 뭐 대통령이 되겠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어, 그에 대하여 이것을 완전히 틀어막아야 되겠다.
음.
그래서 뭐 말하자면 출전 자격 정지를 시켜버려야 되겠다.
음.
그것이 아마 윤석열의 조국 그 수사의 본질이었던 것 같아요.
음. 하나는 검찰개혁 막고 하나는 내 앞길을 막는 걸 치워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어 이재명 이제 대표가 어, 길을 막는다고 하니까 이걸 또 치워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수사 재판을 걸었잖아요.
어.
뭐 조국 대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맥락이었던 것이다. 근데 이제 평생 법과대학의 교수셨고 형사법을 전공하고 가르치신 분으로서 이 그 전문가 관점에서 조국 수사를 어떻게 보셨어요?
역대 그런 수사가 없었죠.
그렇죠.
이는 정상적 수사가 아니고 인간을 완전히 표적을 사-, 잡아가지고 사냥을 하는데 그 인간의 약점이 하나 나오면 그걸로 끝나요.
없었죠.
예를 들어 뭐 처음에 소문이 뭐 사모펀드가 있다, 뭐 그 수백억을 조성했을 거다.
그렇죠. 그걸로 시작했죠. 그러니까
수백억이 안 나와요. 그럼 오십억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나와요.
네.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아니면 구십구만 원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럼 십만 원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나와요.
어.
그러니까 수사를 접어야 됩니다, 보통.
그렇죠.
그런데 칼을
권력형 비리로 시작했거든요. 맨 처음에는 그 말씀하신 대로 이 공직자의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가로등 점멸등을 싹쓸이해서 조국 펀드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자기 대통령 자금을 대통령 자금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네. 예, 예. 네.
권력형 비리로 시작했는데 말씀하셨듯이 아무리 해도 안 나오잖아요.
네.
아무것도.
돈과 관계된 비리가 나오면 수사 간단히 끝납니다.
어.
그거 하나로 출전 자격 정지를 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하나도 안 나와요.
끝까지 안 나왔죠.
그럼 어, 어떻게 하지? 그럼 수사를 멈춰야 되는데 이왕 칼을 뽑았으니까 그걸 전방위로 그냥 휘둘러 버린 겁니다.
그렇죠. 여기저기 다 휘둘러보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께 잘 안 나오니까 부인, 가족 이런 걸 막 그것도 일, 이 년 정도로 안 나오니까 십 년 차, 십 년 범위 내에서 뭐든지 걸려라.
어. 음.
걸, 걸리면 어느 하나만 걸리면 뭐 죽일 수가 있다.
그걸 이제 결국은 표창장으로 삼았어요. 표창장.
이제 뭐, 뭐 표창장에 뭐가 그때 이제 여론 이제 사냥이 시작되잖아요.
야. 그렇죠.
여론 사냥이 시작될 때는 국민들의 뇌리에 들어있는 거는 표창장 뽑아가지고 뭔가 모르지만 온갖 비리가 다 있는 비리의 덩어리 이렇게 좀 묘사하는데 성공했죠.
그러니까요. 그때 기사가 엄청나게 쏟아졌고 그 기사들 중에 사실로 밝혀진 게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도 쏟아지니까 이제 아, 이 사람 문제가 있긴 있어.
예.
이런 이-, 그런 이미지를 만드는 데 성공해버린 거죠.
뭔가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리고 나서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를 들어 표창장이 사실이라고 치더라도 결국은 그로 인한 처벌이지 않습니까? 처벌.
예.
형사법 전문가 관점에서 처벌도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 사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접근하지 말고요.
저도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아니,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을 사법적 사실로 인정할 때는 증거가 있고 증인이 있잖아요.
예. 네.
근데 증인들을 너무 괴롭혀 가지고 아마 증인들이 엄청난 트라우마, 정신적 고통을 갖고 그 사건에 대해서 생각하기도 싫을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사람을 몰아가면 어, 결국 검찰이 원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음.
그 말이 쌓여가지고 증거가 되는 것이고 그 증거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이 사람을 정말 괴롭히고 그, 거의 죽일 때까지 수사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똑같은 괴로움을 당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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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인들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증거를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사실이라 하더라도 아니 뭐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 말을 저는 따라가고 싶지 않습니다.
음. 음. 아하. 음. 만들어내는 것이다. 검찰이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사건을.
뭐, 뭐, 뭐 조서도 그렇고 뭐 증인도 그렇고 그 증인들 중에서 엄청난 압박을 가해가지고 자기가 기억했던 것도 안 했다고 그러고 뭐 이런 사례들이 너무 많죠.
음. 음, 음.
증거 자체가 하나하나 제시된 증거 자체가 오염이 돼 있고 뭐 압박 속에서 만들어진 증거니까 그 자체 하나하나를 다시 살펴봐야 될 때입니다.
음, 맞습니다. 그, 그런 사례들 정말 많은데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 게 그 조민 씨가 세미나 참석했다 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안 했다고 생각하는 두 사람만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이 두 사람이 나중에 뒤집었거든요.
예.
사실은 나 봤다고.
예.
근데 그때는 또 채택을 안 해요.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만들어낸 거죠, 지금.
그러니까 어떤 때는 뭐 참석 안 했다고 했다가 그 다음 판단은 참석했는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뒤죽박죽이 돼 있습니다.
맞아요. 그 결론을 정해버린 거 아닙니까? 근데 검찰은 검찰공화국이어서 그렇다고 치고, 근데 이 판사들의 판결도 문제가 많았거든요. 그런 이거 재판부는 왜 이런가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어, 실제로 법정에 가보면 어, 보통 그 사안이 뭐, 뭐, 그, 그 사안에 관계된 내용들이 단순하잖아요.
예.
근데 거기에 그 검사가 열 명 이상이 앉아 있습니다.
음.
지방에 있던 검사들도 와서 검사가 열 명 있고 거기 피고인 있고 증인이 있다고 할 때 그 분위기가 판사들도 참 조금 뭐라고 다른 이야기를 하면 판사들 막 공격을 해요.
예. 음. 아, 그러셨어요. 조국, 조국 재판은
그다음 판사 바뀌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모두가 어떤 뭐 주눅 들린 상태로 진행되었다는 그런 점에서 온전한 판단을 내리기가 참 쉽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방향으로. 음, 음. 지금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데 조국 재판 때는 검사들이 그렇게 판사들을 공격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재판 받아왔지만 검사들이 판사 공격하지 않거든요, 절대. 근데 그런 기사들이 많습니다. 조국 재판 때는. 그래서 결국은 판사가 바뀌기도 하-, 했죠. 조국 재판.
바뀌기를 기다리기도 했고요. 뭐 보통 뭐 벌떼같이 일어나서 공격했다 뭐 이런데 검사가 어떻게 판사를 벌떼같이 일어나서 공격을 하는 그것도 열 명 이상이 뭐 그런 어, 과도한 어, 검찰의 어떤 과도한 의지와 어떤 고-, 검찰의 권력 남용이 전방위로 표출됐던 것이 이 사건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자, 지금 모신 이유도 자, 그런 실체가 그랬다. 그, 그래서 지금 사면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꽤 많고 교수님도 그, 그런 분들 중에 한 분인데 교수님은 왜 사면을 주장하시는 겁니까?
우선 뭐 지난 이제 돌이켜 보니까 어 뭐 국민들도 그때 수사가 너무 심했다.
예.
그게 그게 수사냐? 정말 사람 죽이기였다라고 하는 이제 그, 그, 그리고 그 그때 조국을 겨냥한 그 수사 방식이 뭐 끝없이 계속 이어져서 계속 자기들이 원치 않는 세-, 개인들을 다 제거를 시키고 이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서 검찰과 정권이 완전히 한 몸통이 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냥 그 검찰 몸통 정권이고 정권 몸통 검찰이 됐어요.
어.
그러니까 이 전체에 대해서 아주 반민주적으로 나중에 이제 십이삼 내란까지 갔잖아요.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번에 지금 우리가 그런 이제 검찰 정권의 내란 행위를 지금 극복해 하는 과정이잖아요.
예.
그래서 극복하기 위하여는 검찰 정권의 희생자를 제대로 복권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음. 음.
이제 그런 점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국 대표가 죽지 않고 살아남아서 삼 년은 너무 길다고 하면서 싸웠잖아요.
음.
싸워서 이겼잖아요.
기가 막힌 구호였죠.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내란 정권을 이제 타파하고 음. 민주헌정을 회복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선도적이고 결정적 역할을 했잖아요.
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잘못된 이제 검찰 정권의 잘못을 시정시킨다는 의미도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 민주회복의 동반자 동지로서의 어떤 역할을 공적으로 인정한다, 그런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저 지금 아니 조국 대표가 지금 그 수감된 지 한 팔 개월 됐나요?
예. 그 정도 했습니다.
그 이제 징역 이 년인데 팔 개월밖에 안 됐는데 뭔 뭐 사면이냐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 예.
그 고통이 팔 개월의 고통이 아닙니다.
그렇지.
이천십구 년에서 시작돼 가지고 지금 칠 년째 이어지는 고통이에요.
맞아요. 그, 그 사이에 부인은 사 년 갔다 오고 딸은 고졸되고 그, 그 아들의 학위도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본인이 직접 또 겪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예. 그러니까 거의 칠, 팔 년째 지금 거의 지옥 상태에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 지옥 상태에서 사람을 구해내야 된다. 그런데 그 가족들이 굉장히 좀 떳떳하고 좀 당당한 헤쳐나가는 모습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뭔가 극복하고 잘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사람은 화살을 맞으면 누구나 아프고 고통스럽고 거의 반쯤 죽을 상태가 돼요.
어.
그런데 그걸 이겨낸다고 해서 그 상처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음.
그 상처는 그대로 꽂혀 있는 거예요. 꽂혀 있는 가운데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다.
음.
그래서 그 고통이 결국 윤석열의 검찰 권력의 잘못, 어, 그다음에 이 정권을 장악하고 유지하기 위한 술책, 이런 식으로 된 것이니까 그 전체를 걷어내야 되잖아요.
화살 뽑아줘야 되네요. 음.
화살이 다 뽑히지는 않지만, 아, 당신 정말 고통스럽구나, 너무 힘들었구나, 우리를 대신해서 맞았구나, 이런 것을 인정하게 되면 그 고통이 타인의 고통과 전이가 되면서 좀 누그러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고통을 우리가 백분의 일이라도 천분의 일이라도 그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고통에 대해서 미안하다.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회복의 결정적 역할을 한 것에 대해서 또한 고맙다. 뭐 요게 같이 섞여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니, 교수님, 제가 글로 접하고 다른 인터뷰에서만 뵀는데, 아니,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잘하시는 분인데, 지금 어차피 지금 그 서울대 법과대학 교수도 퇴임하셨지 않습니까?
네, 이제 올 이월에 했죠.
예, 시간이 많으시죠?
아니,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laughs> 어, 저는 이제 그 정년을 하면서 이제 그동안 학생을 가르쳤는데 시민의 바다로 좀 뛰어들겠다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어.
그런데 십이삼 이제 내란이 일어났잖아요.
예.
내란이 일어나면서 아, 그 발표를 들었을 때 너무 부끄러웠어요. 왜냐하면 법률가들이 일으킨 내란이잖아요. 십이삼 내란은 법률가들이 일으킨 내란이고.
아, 그렇지. 예. 더, 더구나 같은 학교 출신인데 지금 보니까.
뭐, <laughs> 그, 그래서 자, 그 점에 대해서 근데 그때의 계엄은 국회의원들 막 몰려들고 하면서 내란을, 어, 계엄을 해제해야 된다.
<laughs> 후배인데 후배. 예. 예.
요까지 생각이 있었어요.
예.
근데 제가 전문가로서 보니까 이, 이 계엄은 내란죄 정확히 해당이 된다.
예. 어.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탄핵 요건이 바로 된다.
그 책 가져오신 게 그 내용입니까 혹시?
예, 이제 계엄과 내란을 넘어 우리 출판사 요청에 맞춰가 저도 한번 붙여볼까요?
어. <laughs> 저 책 좀 줘보십시오.
예.
<laughs> 갑자기 책을, 아, 그, 이 그 책이구나. 어, 이게 보통 책하고 다르게 표하고 그림이 많이 들어갔네, 사진이랑.
아, 이제 대화로 했습니다. 전체 흐름을 뭐 강연도 하고 대화를 하면서, 왜냐하면 계엄을 이제 극복하는 과정은 우리 국민들이 다 함께 했잖아요.
어.
뭐 어느 특정인이 잘해서 했다는 것이 아니고,
아, 이게 내란이 한참일 때 쓰신 거네, 이거?
아, 이제 과정 과정에서 지금 그 중간중간에 그 법꾸라지라고 할까요?
어.
뭐 법피아들이 온갖 국민들을 현혹시키는 어, 내용을 매일 나눴잖아요. 그것을 깨고 법, 법이라고 하는 것은, 헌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돼야 되는 거다.
아.
이것을 계속 이제 제시를 했고, 예.
저 그러면 교수님, 제가 이 책을 홍보를 계속 할 테니까, 지금 서울대 법과대학 교수 정년을 마침 퇴임을 오늘 하셨, 올해 하셨으니까 시간도 좀 있으시고 하니까 저희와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나와가지고 법 해석도 좀 해주시고 그건 안 됩니까?
예. 예. 아, <laughs> 그건 안 되죠. <laughs> 이제 학자는 또 학자의 본령을 지켜야 되고, 뭐 가끔 할 이야기가 차고 넘칠 때, 넘칠 때 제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어, 학자적으로 해설해 주시면 되죠. 예. 요즘은, 요즘은 차가, 차고 넘칠 때 일이 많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또 이제 차고 넘칠 때 또 그 이야기를 해주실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교수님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말솜씨가 보통이 아니신데. 예.
<laughs>
<laughs> 화살이 꽂혀 있어. 예. 그거 뽑아줘야 된다, 지금.
어, 제가 그 우리 김근태 그 정치인 잘 아시잖아요.
예, 예.
그분이 고문을 막 이겨낸 것 같잖아요.
예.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근데 사람들이 김근태는 너무 훌륭한 정치인이니까 당신은 고문을 이겨냈을 거야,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음. 음. 다 잊어버렸을 거야. 음.
그 고문으로 인한 흔적은 온 몸과 마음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이고, 그걸 내색을 하지, 하지 못하도록 주위에서 오히려 만들어요.
음, 음. 음. 음.
당신은 용감하고 훌륭한 분 아니냐.
음.
그런데 저는 조국 가족이 뭐 어, 그때 화살이, 언론의 화살이 하루에 그 뭐 몇만 개씩 꽂혀 들어왔잖아요.
맞아요. 기사, 기사가 백만 개 나왔어요. 진짜로. 과장이 아니라.
사람이 생존하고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어디 나 돌아다닐 수도 없습니다.
맞아요. 온 가족이 다 그랬어요.
근데 그것이 칠 년 지나고 지금 뭐 그 조민 씨가 뭐 화장품 광고도 하고
아니, 의사 됐다가 고졸된다는 사람, 고졸되는 게 말이 되나 아닙니까?
그리고 웃고 있죠.
고졸이 됐는데, 이야.
근데 그 웃음이 그냥 자연스러운 웃음이 아니고 그 속에 온갖 상처가 저는 들어있을 거다. 정말 아프고, 근데 그 아픔이 한 개인의 아픔이 아니고 그걸 지켜주지,
갑자기 생각이 나셨나 보네, 또.
예, 그런 것을 지켜주지 못한 사람의 또한 아픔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팔 일오 먼저 사면을 한다. 이제 예를 들어 팔 일오 지금 대축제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모두가 즐거워하면서 다 만세 부르고 너무 좋지 않겠어요? 근데 누구는 어, 그, 그런 이제 곧 그 윤석열 정권의 폐악을 온몸에 지고 또 그것을 또 이겨내면서 싸워내고 그것을 극복했는데, 누구는 아직, 아직 출전 자격 정지야. 너는 감옥에 있어. 너는 유배당해 있어. 라고 할 때, 어, 절로 춤이 나올까? 절로 즐거움이 나올까? 우리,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아픈 손가락.
알겠습니다. 자, 윤석열의 이 년 선배입니다. 우리 <laughs> 교수님은. <laughs> 근데 지귀연 판사의 스승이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들을 얘기가 많아요.
아, 저는 스승이라는 표현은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아니, 강의 한번 들었다고 저분은 나의 스승이다. 그거는 학생이 그분을 스승으로 인정해 줄 때 하는 이야기고요.
자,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laughs> 선생이 학생을 학생으로 인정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느 순간.
어, 뭐 선생은 그럴 자유가 없다고 봅니다.
너 나, 아, 그래요?
선생은 모든 학생을 제자로 마음에 여기고 싶죠.
네. 근데 이제 지귀연 학생은 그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지금 와서는.
어, 저는 이제 윤석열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자기가 검사로서 수십 년 동안 피의자 피고인을 상대하면서 이래야 돼.
네.
당신은 법과 절차를 지켜야 돼.
어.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그 법과 절차를 지켜야 돼 하는 것을 자기가 지금 안 지키는 모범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이제가 검사였고 대통령이라면 공직자로서 주어진 법과 절차를 지키면서 자기 주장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모범적으로 깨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지귀연, 아니 학, 지금 이제 엄연한 이제 법관이니까 판사니까 그 경우에 법관은 국민으로부터 직접 투표로서 뽑힌 사람이 아니잖아요.
지귀연, 지귀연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훨씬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삼월 팔일 정말 납득할 수 없는 것으로 구속 취소를 해서 국민들에게 한 사 개월 동안 엄청난 불안과 고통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예. 스트레스 엄청났어요, 진짜.
그 삼월 팔일 이후에 국민들이 잠을 거의 제대로 잘 수가 없었어요.
그거 과장이 아니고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때.
어, 그, 근데 삼월 칠일까지는 조금 뭐 잠도 자고 했는데 삼월 팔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국민들이 잠을 정말 잘 수가 없었어요.
예. 교수님도 그러셨군요.
어, 예. 그러니까 그때 그 잃어버린 그 신뢰를 지금 재판을 하면서 회복할 수 있을까?
음.
그러다 판사를 바꿔야 돼 이런 말까지는 하, 제가 제 입으로 하지 않겠지만 법관들은 늘 재판을 자기가 이제 사인을 하잖아요. 이제 판결문에 사인을 하지만 그 판결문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다. 국민의 정의감과 또 헌법과 법률에 주어진 범위 내에서 법과 양심에 따라 재판을 하는 것이지. 근데 거기에서 부끄러움이 없는가를 늘 자성하고 해야 되는데, 현재 이 재판 삼월 팔일과 오월 일일 대법원 판결은 국민들에게 전혀 수용이 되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교수님 나오실 때마다 제가 책 광고할 테니까요.
네.
<laughs> <laughs> 저희하고 저희 고정 좀 해주세요. 저희 꼭지 하나 만들 테니까.
아, 고정 함부로 안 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부정기로, 부정기로. 야, 교수님 책 사겠습니다. 글이 막 올라오거든요.
아, 이번에 그 광복 팔십 주년이잖아요.
예.
팔십 주년이면 정말 어, 이제까지 그 군사 권력, 독재 권력, 검찰 권력에 희생된 사람들이 지금 국민주권 정부라고 하니까 국민주권을 만들어 세우고 올리는데 기여했던 모든 분들이 동참하는 기쁜 잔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래서 정부도 저 누군가는 잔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러면 뭐 지지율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아, 그런 잔 계산을 할 것이 아니고 국가의 방향을 바로 세우고 국민주권을 만들어내고 민주헌정의 회복의 대잔치가 돼야 되잖아요.
음, 음.
그 과정에서 민주헌정을 회복하기 위하여 노력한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참여하고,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뭐 내란 정권에 의하여, 검찰 정권에 의하여, 군사 정권에 의하여 희생되었던 모든 사람들이 어, 다 어떤 부활한다고 할까요?
음.
같이 살아서 같이 춤추는, 그래서 그것이 다만세의 축제를 부르는 그런 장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다 알겠습니다. 자,
잔 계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공감하고요. 예. 교수님 섭외는 이루어진 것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책은 그때마다 제가 <laughs> 보너스로 홍보하는 것으로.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